안녕하세요. 정원선 수산나입니다. 기도를 부탁해 우리 모두 함께 기도 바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신교선 가브리엘 신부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절기상 대설입니다. 찬바람이 매섭게 불 때는 바깥에 잠시만 서 있어도 손발이 꽁꽁 어는 것처럼 느껴지곤 하는데요. 잠깐 맞는 바람도 이렇게 추운데 온종일 밖에서 일해야 하는 분들의 고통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오가는 길에 따뜻한 인사라도 건네면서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겨울 됐으면 좋겠습니다. 신부님, 오늘 1년 중 가장 <laughs> 눈이 많이 내린다는 대설입니다.
대설?
아우, 예, 추운 겨울이에요.
네네. 네네.
네.
네. 어느덧 그렇게 또 올 밝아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2023년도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성탄도 얼마 안 남고. 네.
네, 네. 성탄이 오고 하는 것은 좋은데 날이 너무 추워서 이 또 어려운 분들은 얼마나 힘드실까 이런 걱정도 살짝 들죠, 신부님.
네네. 네네. 네.
네. 몸과 마음이 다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신부님의 오늘의 기도와 함께 이 시간 문을 열 텐데요. 오늘 어떤 기도 바칠까요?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네.
1950년대, 60년대에 저희 고모님 한 분이 용산역 옆에 거기 중앙시장이라고 옛날에 불렀습니다.
네. 네.
거기서 아침 일찍 나가요.
네.
한 4시쯤 나가지고 발발 떨면서 뭐 춥죠. 거기다 부추 뭐 팔고 그러던 생각이 나는데 겨울에 아주 추웠죠.
아, 네, 네, 네.
근데 참 그런 노동자들이 아직도 춥고 또 너무 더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추운 게 더 문제죠. 그런 분들 함께, 노동자들, 어려운 사람들 함께 기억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 노동은 너무 신성하고 노동을 통하여 우리가 먹을 것을 얻고 치유할 수 있고 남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일이 버겁고 힘들게 참 일하는 일 해야 하는 할 수 없이 아픈데도 다쳤는데도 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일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주님, 이런 분들에게 위로를, 그리고 또 그분들을 고용한 이들에게도 힘이 좀 있는 이들에게도 따뜻한 사랑의 마음, 예수님 마음을 조금씩 나눌 수 있도록 그들에게도 예수님의 영, 주님의 영, 성령을 보내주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를 부탁해는 신부님과 수녀님께서 직접 상담과 기도를 해드리고 또 말씀으로 위로받았던 체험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서 위로받고 싶거나 기도 청하실 분들은 전화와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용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02-2273-1053, 2273-1053번입니다. 안내 멘트 들으신 후에 간단히 기도 사연 남겨주시면 되고요. 남겨진 전화번호로 저희가 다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편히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5002로도 계속해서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전화와 문자로 신청하신 신앙과 교리에 대한 질문 신부님과 함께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신부님 먼저 오늘 사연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개신교에서 가톨릭으로 개종하려고 통신교리를 하면서 주일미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최소 기간이 6개월로 알고 있는데 세례받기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병원 근무 중이라 스케줄도 일정치 않아 더 힘든데요. 예전에도 세례 받으려고 하다가 포기했는데 이번에는 무사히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밤에 자꾸 악귀가 나오는 꿈을 꿉니다. 꿈에 집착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너무 생생해서 기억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세례받으신 다른 신자분들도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셨나요? 어떻게 하면 마음을 잡고 세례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사연을 주셨습니다. 네, 지금 열심히 세례 준비 중이신데 조금 힘드신가 봐요, 신부님.
네.
네.
이제 뭐 근무하고 병원에서 일하고 그러다 보면 특히 병원 근무는 좀 벅차죠.
네. 네. 힘드시죠. 그렇죠.
시간 정확하게 되고 또 환자들 다루니까 직접 간접으로.
네, 네. 네.
그래도 용기 가지시고 벌써 그렇게 시작하셨으니까 너무 좋고, 악귀 뭐 나오는 거는 누구나 뭐 그럴 수, 저는 뭐 마귀 꿈이나 뭐 그런 어두운 꿈을 가끔 꿉니다만은 저도 근데 또 뭐 그걸 이제 가위 눌린다고도 말할 수 있고, 이제 특히 일이 벅차거나 지금처럼 세례도 받아야 되고 이제 또 하나 추가로 그전에는 쉴 시간에 가서 <laughs> 교리도 받고 배우고 기도문도 외우고 하니까 좀 더 힘드니까 아마 그게 또 그 유혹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마귀 같은 게 나타나가지고 뭐 하는 거는 방해하려고 그냥 그 마귀야 뭐 좀 뭐 하겠습니까, 그죠? 그전에는 마귀 둘이 두 마리가 달라붙었다면 이제 한 네 마리가 붙겠죠. 이제 세례 받기 금지하기 위해서. 일반 신자분들한테 마귀가 네 마리가 보통 달려다닌다면 저거 이제 사제에게는 한 7마리가 쓰러뜨리고 싶고, 수녀님들한테도 한 6마리가 달라붙고, 근데 그러고 또 세례 받으려면 더 대들 테니까 그걸 이겨내야 됩니다.
네. <laughs> 네. 아, 네.
아무튼 그 극복하는 거고, 막 이겨내면 평화가 오죠.
아.
부부간에도 조금만 이해해주고 서로 상대방이 거칠게 얘기했다, 아, 몸이 피곤한가 보다 하고 생각하면 아, 여보 괜찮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짜증난다고 같이 짜증내면 아유 그냥 아주 복잡해지죠.
네, 네, 네.
모든 게 그렇습니다.
네, 신부님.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견디시고, 또 그럴 때 마귀가 막 나타나고 그럴 때는 갑자기 그런 구절이 하나 생각나네요.
네. 네.
뭐 성서 구절이 워낙 많지만 요한묵시록에 보면 요한묵시록 5장 6절입니다.
네.
거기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신구약 전체를 통해서 가장 짧고 가장 명료하고 그림 그리듯이 한 폭의 그림처럼 이렇게 지나가다가 낭떠러지 같은 데는 이렇게 이렇게 있고 막 돌 같은 거 위험 신호 글씨도 필요 없고 이거 보면 아이고 또 커브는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져 있지 않습니까? 위험한 데는 그거 보면 딱 알듯이 그렇게 알려주는 구절이 요한묵시록 5장 6절입니다.
네, 네, 네.
거기 보면 수난당한 어린 양 같은 분이 하나 있었는데 뿔이 일곱이다.
네. 아.
눈이 일곱이다. 그런 거 겉했다 그랬습니다.
네네네네.
뭐 정확한 게 아니고 뭐 환시를 보는 거니까 뿔이라는 건 힘 아닙니까? 소가 뿔 두 개 갖고 싸우는데 일곱이라면 맨 뿔이지 일곱이 또 상징적인 꽉 찬 숫자니까 뭐 소가 뭐 이렇게 뿍 받으려 했고 또 이러면 다 나가 떨어지죠. 또 눈이 일곱이다. 그래서 전능하다는 말이죠. 뿔 일곱이 전능하다. 모든 힘에 모든 창조까지 치유까지 포함해서 지금 또 악귀가 나타나는 거 그냥 극복할 수 있게.
네.
그리고 눈 일곱이라는 건 전지하시다. 모든 걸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느님 딱 맞는 게 요한묵시록 5장 6절에 딱 나옵니다.
네.
그것만 알아도 신구약을 그냥 그물을 갖고 고기 많은데 쳐놓고 잡아당기면 다 딸려오듯이 그런 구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힘내시고, 그리고 뭐 나타날 때 이런 성서 구절 같은 거, 뭐 이 구절이 아니라도 뭐 하나 보면 <laughs> 주님은 나의 목자 아실 것 없노라, 뭐 시편 23편 아주 유명하죠.
그쵸. 네.
그분이 나를 푸른 풀밭에 누워주시고 또 잔잔한 물가로, 풀 먹은 다음 물 먹어야 되니까 목마르니까 물가로 이끌어 주신다. 뭐 그런 구절, 또 주님은 나의 바위 시편 20편 같으면 나의 반석, 그 다음에 또 막 그냥 뭐 성서는 뭐 꼭 시편뿐 아니라 그냥 우리 전체 치유를 이끌고 행복을 이끄는 구절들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한번 성서 말씀에 이왕 미리 하셨겠지만 조금 더 가까이 하다 보면 그 마귀가 천사로 <laughs> 나타나고 또 그러면서 조금 행복이 더 많이 자리 잡지 않을까.
네.
평화가 좀 불안한 거, 세례를 받을까 못 받을까 이런 거를 떠나서 오히려 어떤 세례를 내가 받을까 같은 뭐 구원의 세례지만 물로 받는 세례지만 새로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을 새로 태어나는 세례지만 어떤 마음으로 내가 정말 행복을 가는 그런 아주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그런 세례, 아니면 불안 속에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여러 사람에 끼어서 받는 게 아니고, 그거는 우리 자매님이나 형제님이나 거기 번호 이름은 없죠.
맞아요. 네.
주시는 분께 달려있지 않나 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축복을 빕니다.
네. 할아버지 옛날 얘기 또 해주세요.
<laughs> 네네, 얼마든지.
<laughs> 마치 호랑이가 등장하는 그런 옛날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신부님 본당에 우리 어린이들은 너무 행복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신부님께 이렇게 좋은 얘기 어렵지 않게 옛날 얘기 해주듯이 이렇게 하시니까.
그러기를 희망합니다만 아무튼 얘기하다 보면 또 늘 그렇게 잘 안 되는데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이 막 안겨와 붙어요.
그렇죠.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가 이제 지금은 그냥 그래서 요즘에는 막 아이들 달라붙어도 또 시대가 막 그러니까 어떻게 이뻐해줄지 모르고 그냥 그런데 하여튼 행복할 적이 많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아, 네. 네, 좋습니다.
지금 통신교리를 택하신 건 정말 잘하신 것 같고요. 네, 미리 세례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 사연 보겠습니다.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갈등에 대해 누구나 자기 의견이 있고 또 그런 점은 존중해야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마음처럼 되지 않네요. 저와는 다른 의견 그리고 분란을 일으키는 이야기들, 특히 근거 없는 주장을 하며 비방하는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분노를 다스리기 어렵습니다. 같은 가톨릭 신자들 중에 이런 분들을 보면 더 화가 나는데요. 이럴 때 신앙인의 자세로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혹시 도움이 될 만한 성경 구절 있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사연 주셨습니다. 신부님.
네, 그런 경우는 시편 37편이 좋습니다.
네.
37편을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1절부터 6절, 시편 37장 또는 편 1절부터 6절에 앞에 보면은 이런 데 말려 들어가기가 쉽죠.
네.
막 근데 나도 그냥 마음이 좀 굳어지기 쉽고 거칠어지기 쉽죠. 그런데 그걸 조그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저도 아주 뭐 태어난 건 뭐 저 강원도 산골에서 태어나가지고 뱀 잡고 뭐 이러다가 <laughs> 태어나가지고 좀 거친데 급하기도 하고, 근데 잘 이제 조금 다스리는 게 성서 말씀 때 말씀이 나를 행복을 이끌어주고 차분하게 해주고 성격도 부드럽게 해주고 욕심내지 않고 뭐 이렇게 아주 뭐 저는 정말 성서가 아니었으면 어디로 갈지 무슨 중독이 될지 욕심쟁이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만은, 여기 시편 37 1절에 보면 너는 악을 저지른 자들 때문에 격분하지 말고, 흔히 뭐 이런 거 현찰 막 뭐 하고 싶은데 불의를 일삼는 자들 때문에 흥분하지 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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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부님.
불의를 일삼는 사람 좀 많아요. 근데 흥분하지 마라.
네.
그들은 풀처럼 삽시간에 쓰러지고, 저는 말씀이죠. 그렇죠. 정말로 조금만 참으면 됩니다. 푸성귀처럼 시들어버린다. 야고보서에도 그 비슷한 말씀이 나와요. 조금 우리가 참고 하면은 다 이거 쓰러져 버리는 거니까 주님을 신뢰하며 선을 행하고, 이제부터 거룩한 말씀 2절, 이 땅에 살며 신의를 지켜라.
네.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라. 다 지나가는 것에 그냥 뭐 조금 명예 내가 좀 훼손당했다, 뭐 자존심 상하게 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말려 들어가가지고 뭐 그러면 싸움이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자칫 나라와 나라도 싸움이 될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지금 뭐 여러 군데서 분쟁이 일어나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주님 안에 즐거워하라. 그분께 내 마음이 청하는 바를 그분께서 주시리라. 이렇게 하면 벌써 안정이 되는 거죠. 요거 시편 37, 137, 1, 2절만 읽어도, 그 다음에 내 길을 주님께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리라.
그렇죠, 신부님.
그분께서 몸소 해주시리라. 빛처럼 네 정의를 떠오르게 하리라. 그리고 말라기 예언서, 그죠? 예언서 마지막, 구약의 마지막입니다.
네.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지금요.
네. 네.
말라기 예언서 보면은 끝에도 내가 조금만 잘 살면 그 끝에 가서 그럽니다.
네.
이거 말라기 예언서 마지막에 보면 우리가 조금 잘 살고 의롭게 살면 이렇게요.
네.
20절 말라기 예언서 3장 23절로 끝난 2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나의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주님의 이름, 기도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네.
주님 이름을 찾는 사람은 주님 이렇게만 불러도 벌써 내 마음이 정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의로움의 태양이 내 마음을, 내 이름을, 주님 이름을 경외하는 이들에게는, 주님을 찾는 성서를 읽는 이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 하는 사람에게는, 성부와 성자 하는 사람에게는 의로움의 태양이 날개에 치유를 싣고 떠오른다. 아이고, 굉장히 시적인 표현이면서 또 구체적입니다. 너희는 외양간의 송아지들처럼 나와서 뛰놀리라. 외양간의 송아지, 여기서 얘기하는 건 겨울을 나는 겁니다.
네.
겨울에 그 알프스라든가 아니면 저 중동 이런 데도 우기엔 잘 안 나가. 그래서 갇혀 있다가 이제 봄이 돼가지고 나오면 몇 개월 동안 갇혀 있다가 외양간에 나오면 그냥 좋아가지고 막 들고 뛰듯이 그렇게 너희는 외양간의 송아지들처럼 나와서 뛰놀리라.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너희는 악인들을 짓밟으리라. 이건 이제 악인들을, 그 악을 짓밟으라는 그 사람을 짓밟는다는 뜻은 아니고, 내가 나서는 날에 그들은 너희 밑바닥, 발바닥 밑에 재가 되리라. 그러니까 악의 세력은 우리가 굳이 건드리려고 안 해도 소멸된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따뜻한 사랑으로 모든 거를 일궈내라.
네.
그런 의미가 아닌가 합니다.
네, 신부님. 우리 신교선 가브리엘 신부님 성서학 박사신데요. 신부님 정말 신부님 머릿속에 성서가 다 들어가 있는 모양이에요.
조금은 저장돼 있습니다만, 네, 부끄럽죠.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저에게 사연 보내주십시오. 함께 고민하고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기도를 부탁해 방송 보시면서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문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이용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02-2273-1053, 또 100원의 유료 문자 메시지 샵 5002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격려받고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 혼자 감당하기 어려워 기도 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사연 보내주십시오. 안스텔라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참 예수님, 신부님 안녕하세요. 두통과 어지럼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저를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30년 넘게 극심한 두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8년 전에는 이석증 진단까지 받았고요. 대학병원에서 몇 년을 치료받았지만 증상은 나아지지 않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겪어보지 않은 분들은 이 끔찍한 고통을 상상할 수 없을 겁니다. 부디 두통과 어지럼증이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사연 주셨습니다. 신부님, 30년 넘게 극심한 두통에 시달리고 계세요. 아우, 얼마나 힘드실까요?
아, 네. 저도 스위스에서 있을 때 어떤 자매하고 무슨 이야기하다 보니까 고통스러워요.
네.
젊은 자매였는데 제가 공부할 때 이 머리에 그걸 뭐 미그네레라고, 미그네레인가 뭐 미네레인가 뭐 하여튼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메니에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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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 말로. 근데 그래서 도움은 별로 못 드렸는데 그냥 마음으로만 같이 이렇게 동정하고 같은 마음을 가졌죠.
네.
근데 얼핏 생각나는데 그 머리가 아플 때 제가 얼마 전에 어디 좀 다녀왔습니다.
네.
미국에 휴가 가서 한 도주 있다 왔는데 코로나 있어서 한 6년 만에 해외를 나갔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감기가 오는 거예요. 감기가. 갑자기 목이 싸르르 하고, 전 목이 약해 편도선 수술도 했고 축농증 수술했고 비염은 늘 있어갖고 코가 반 이상 막혀 있고, 그 목이 온 편도선 그러면 이제 그 항생제를 먹어야 되는데 거기서 병원에 가기도 어렵고, 그래서 아, 나 방은 차요 기오는데, 그러니까 밤에 뭐 뜨뜻하게 하기도 어렵고 그래갖고 이불은 두꺼운데 가만히 있다가 이게 생각이 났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여기 양쪽에 이게 이렇게 좋답니다. 그죠?
네.
한방 이런 데 가끔 EBS 방송에 나와요. 그 여기 이렇게 백회랑 이렇게 뜯어주라 그러고, 여기를 갖다가 막 손으로 할 게 없으니까 막 문질렀어요.
아, 네, 네. 네. 네.
여기를, 여기 양쪽을 여기 이렇게 관자놀이 부분 이렇게 문지르고 여기도 이렇게 뭐 백회 이렇게 하면 좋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온갖 기운이 여기 다 들어간다네요.
관자놀이 부분을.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막 하고, 그래 목도 이렇게 하고, 너 아프면 안 돼, 조금만 참아. 나 여기서 이제 한 열흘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프면 어떡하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물론 기도하는 마음은 자동적으로 갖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물리적으로도 힘이 되는 거예요, 도움이.
그렇죠. 네.
그리고 손도 좀 이렇게 해서 따뜻하게 하고 발도 좀 이렇게 문질러주고 그러면서 낫어요. 굉장히 좋은 전 체험입니다.
다행이에요. 네, 네.
나이가 뭐 70 넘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자매님도 뭐 20, 30년 이석증도 막 그런 것도 다 연관이 되겠죠.
맞아요. 네.
몸으로도 그냥 마음으로도 한번 이렇게 그 EBS 제가 본 거 이렇게 갖고 여기 뭐라 이게 이죠, 여기 뭐 백회라 그래, 백회라고 여기 이렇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살살 이 관자놀이 양쪽을 문질러 주시고, 그다음에 머리가 아픈 거니까 그다음에 이제 찬물 같은 걸 갖다가 좀 이렇게 시원, 성수도 괜찮지.
네. 네, 네. 네, 네.
성수를 갖다 여기다 머리에다 이렇게 한 몇 방울 해갖고 여기 이렇게, 예? 머리 위에다 이렇게 얹으면서 따뜻한 성수가 뭐 무슨 미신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러면서 주님 축복하소서.
네.
그러면 아마 고통이 좀 줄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해드립니다.
네.
물론
아유, 이석증으로 고생하시는 분 뵈니까 눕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막 쓰러지시고, 네, 막 구토에 뭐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하시던데, 30년째 이렇게 뭐 고통 겪고 있다고 하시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균형도 못 잡고. 네네. 심하면.
잠시 후에 한마음으로 기도 바치겠습니다. 이정미 세라피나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찬미 예수님, 신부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적장애 2급이고 여동생은 지적장애 3급인데요. 동생이 가족들에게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엄마와 제가 동생의 거짓말을 고칠 수 있도록 방법을 찾는데 쉽지 않네요. 저희 가족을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신부님.
두 분 같이 기도할까요? 아니면?
아, 예, 예, 예. 그럴까요?
네네.
저 힘내시라고 한 말씀 좀, 네.
아, 네.
이분은 지적장애가 2급이고 그다음에 여동생이 지금 3급인데 이제 말로 해서 잘 안 듣죠.
네. 여동생은 3급이신데.
쉽진 않지만 습관화된 거니까 거짓이라든가 이렇게 뭔가 이유가 있겠죠.
네네.
여러 가지로 불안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인정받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야단치고 막 이런 것보다는 아, 그랬어? 그게 진짜인가? 이렇게 하면서 조금 유도하면은 이렇게 상담식으로 언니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랬어? 이건 진짜인가? 또 이것도 약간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또 거짓이 이렇게 막 다그치지 마시고 오히려 제가 <laughs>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냥 따뜻하게 뭔가가 더 인정받고 더 관심 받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으니까.
네, 네.
그러면서 조금 그러니까 늘 조그만 선물을 준비해서 너 이거 진짜면 이거 너 갖고 아니면 이거 갖지 마라. 이렇게 선물 뭐 조금만 먹는 거든지 뭐 조그만 반지든지 뭐 얼마 조그만 데코레이션 뭐 몇천 원짜리라도 준비해 가지고 그리고 어떤 데는 묵주 하나 이렇게 놓고 조그만 십자가 하나 남은 십자가 뭐 4, 5천 원짜리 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뭐 가벼운 거 놓고 너가 잘했을 때 진짜면 이걸 가져.
네.
그러면서 어떤 때는 속이고 갔더라도 좀 인정해 주면서 이렇게 조금 길게 보고 한 번 한 번 갖고 또 거짓말했구나, 못 고친구나 이렇게 하면은 그 좀 너무 치료보다는 오히려 상처와 또 뚫고 나가려고 뭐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좀 다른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텐데 인정받고 싶고 아무튼 관심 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그런 건 틀림없이 어느 정도 50% 30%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좀 이렇게 그런 방법을 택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럼 사연 주신 안스텔라 자매님과 이정미 세라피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하겠습니다. 또 몸과 마음의 건강 잃으신 모든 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 이석증과 또 여러 가지 머리 아픈 두통으로 오랫동안 고생하는 안스텔라 자매와 그 다음에 이제 동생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 세라피나 자매에게도 축복하시고 그와 비슷한 경우를 겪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축복하시고 치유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치유와 행복과 구원을 원하시는, 영원한 행복을 원하시는 주님, 이 두 자매와 그와 비슷한 일을 겪는 많은 이에게도 축복하시고 치유의 기회, 빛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하소서. 천지의 창조주신 주님, 저희 모두를 구원으로 이끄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오늘도 많은 분들의 기도, 많은 분들의 마음과 함께 했는데요. 이제 신부님께서 마음 담아 우리에게 선물 주시는 시간입니다. 신부님, 오늘 어떤 선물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은 예레미야 예언서 12장 1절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여기 예레미야 예언서 12장에 보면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죠.
네. 네.
억울한 것도 많고 그래서 좀 많은 분들에게 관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님, 제가 당신과 소송을 벌일 때마다 당신께서는 정의로우십니다. 그럴지라도 당신께 공정성에 대해 묻겠습니다. 막 억울한 거예요, 세상이.
네.
그리고 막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나쁜 사람들은 잘 살고 거짓 막 하는 사람들이 막 권력을 휘두르고 정말 난 조금 잘못한 건데 더 큰 벌을 받고 나쁜 일 크게 잘못하고 남의 돈 뒤뛰어먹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다 통과하고 이런 걸 많이 경험한 예언자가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
네.
그럴지라도 당신께 공정성에 대해 여쭙겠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서 12장 1절 후반부입니다. 어찌하여 악인들의 길은 번성하고 배신자들은 모두 성공하여 편히 살기만 합니까? 12장 2절 예레미야 예언서, 당신께서는 그들을 심으시자 그들이 뿌리까지 내리고 자라서 열매마저 맺습니다. 그들은 입으로는 당신을 가까이 모시지만 속으로는 당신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악한들, 악당들이죠. 그러나 주님, 죄인들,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는 저를 알고 살피시며 당신에 대한 제 마음을 떠보십니다. 도살할 양처럼 그들을 끌어내시고 살해할 날을 위하여 그들을 떼어 놓으소서. 언제까지나 땅이 통곡하고 온 들녘의 풀이 말라가야 합니까? 그곳에 사는 자들의 악행 때문에 짐승과 새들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자는 이제 바빌론 유배 기원전 587년부터 이제 활동하던 이제 그런 예언자죠. 그 전부터 이제 유배 시기까지. 그때 그분께서 우리의 앞날에 관심을 두지 않으신다고 저들이 말합니다. 내가 사람들과 달리기를 하다가 먼저 지쳤다면 어찌 말들과 겨루겠느냐, 뭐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아무튼 옛날에도 지금도 이런 갈등은 늘 있고 어려움은 있는데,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면 겨자씨만 하는 아주 조그만 믿음이 있다면 나무를 바다에 가서 심어라, 그래도 심겨진다고 말씀하시듯이 우리가 중요한 건 끊임없는 주님께 다가가는, 그리고 지속적인, 그리고 아주 강한 믿음, 그리고 기도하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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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에 흠뻑 빠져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과 기도 바쳐주신 신교선 가브리엘 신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